한 해야 되겠네. 오늘 한 번도 안 했죠?
어, 오늘 한 번도 안 했어.
자, 이제 럭키야. 럭키 하나 나왔어.
야, 그걸 또 왜 건드리니? 아, 거긴데.
진짜. 네.
잘 쳤습니다.
아,
매콤한 맛. 매운맛을 봐라.
아,
일 점.
어우, 매운맛 났으니까. 나이스 하세요.
어.
이게
야, 송두님 안경까지 쓰셨네. 지금 보니까.
어, 지금 보셨어요?
네, 어, 지금 보니까, 어, 드디어 이제 무기를 장착하셔, 아이템을 장착하셨구나.
제가 사백 났을 때 올리고 사백 올리고 나서
또
그 사백을 송두영님이 올리게 해주신 거야. <laughs>
목포, 목포야.
목장감님은 사백을 놓으셔야 된다고 송두영님이.
이 점
<laughs> 야, 이, 이, 이 그림을 그렸구나. 이 그림을 그렸어.
자전거 하나 들어왔어.
돌리라고 하시더니 이제 막 완전히.
아, 우리 와서는 진짜 하이런이 안 나오네.
어, 좋아.
야,
좋아, 좋아.
이십 개가 다야.
좀
세리를 안 치려고 그러는데 세리를 치게 만드네, 이제.
야야야야야. 안 될 거야, 제가? 오, 대박.
주지마.
예! 진진님, 삼 분 뒤에.
아, 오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매정해? 나한테 일 승 한번 못 해주나? 이렇게 다 이겨서야만 했나?
맞았어요?
네.
야, 오늘,
한 사람도 양보를 안 하네.
오늘 승 박앤세일이네, 승 박앤세일.
오징어 세 번째 다리 한, 하나 뭐 남는 거 없나요? 오징어 냄새도 못 맡았네.
하나, 야, 오징어 냄새도 못 맡았어요? 야, 송두영님이 지금 오두, 오징어 하나 쟁탈하게 생겼는데요? 지금 하이런 열두 개, 열두 개째예요.
아, 이거 가면
야,
안
뭐야, 형, 왜 그래?
송두영님이 큐, 큐를 다 드네.
왜 갑자기, 갑자기 오백도 못하는 거를 막 하고 그러지? 오, 안 맞았어요?
죽었어.
늦었어요?
안 맞은 줄 알았잖아요.
아,
예. 야, 하이런 열네 개. 야, 하이런 열다섯 개. 반조를 친 거죠. 야.
좀 멋있게 쳐야 되나?